음력 1월 1일 정월 초하루인 설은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 명절이다. 예부터 우리 선조들은 설날에 이것들을 하며 한 해의 복이 들어오길 빌었다. 지금부터 설날에 꼭 해야 하는 것 5가지를 알아보자. 첫 번째, 설에 입을 새 옷을 준비한다. 설에 입는 옷을 설빔 또는 새장이라고 한다. 우리 선조들은 한 해를 맞이하는 새해 아침에 고운 설빔을 입고 조상과 이웃에게 새해 인사를 하였다. 묵은 해에 다사다난했던 일들은 떨쳐버리고 새해에는 1년 동안 무사하고 길운이 함께 하기를 바라는 새로운 각오와 새 마음을 함께 담았다. 설빔은 나이와 처신에 맞게 마련하였다. 먼저 아이들의 설빔을 마련하였다. 아이들은 가문의 희망이요 미래의 자산이다. 아이들은 가장 고운 색과 옷감으로 머리에서 발에 신는 것까지 이 세상 모든 아름답고 고운 것들 또 좋은 것들을 담은 색들로 곱게 꾸며 주려고 하였다. 특히 아이들 설빔에는 우주 삼라만상에 고운 색을 낼 수 있는 것들 중에서도 곱고 밝고 맑은 것들로 하였다. 소매는 색색이 고운 색을 넣어 만들었다. 색은 특히 그들이 그렇게 곱고 밝게 앞길이 트이고 출세하기를 바라는 소망을 담았던 것이다. 섣달 금음날 밤인 음력으로 한 해의 마지막 날에는 어른들에게 묵은 세배를 올렸다. 이때 제수로 쓸 음식을 마련하고 남은 음식과 함께 설빔을 마련하여 드렸다. 설빔거리로 형편이 좋으면 옷을 드렸지만 그렇지 못하면 버선이라도 마련했다. 이 설빔은 받은 자리에서 입어보시도록 하여 잘 맞는지 확인하였다. 이 과정에서 어르신들의 체중을 가늠하는 기회가 되기도 했다. 버선을 신을 때 발에 쑥 쉽게 들어가면 자식들은 미안해했다. 그만큼 살이 빠졌기 때문이다. 설빔을 입고 음식을 들면서 한 해를 무사히 잘 지냈음을 감사히 여기고 새해에 더 좋은 기운이 있기를 바라는 덕담을 곁들여 주었다. 설빔은 묵은 한 해의 마무리와 새해의 기운을 염원하는 소망과 함께 위를 섬기고 아래는 아끼는 효의 정성을 다져 마음이 어우러지는 인간 삶의 소담한 매개체였다. 두 번째, 세찬으로 떡국과 새주를 준비한다. 설날 차례에 쓰이는 음식이자 명절식을 세찬이라 하며 차례상에 오른 뒤 가족들이 나누어 마시는 맑은 청주를 새주라 하였다. 이때 새주를 마시는 일은 산뜻한 봄을 맞는다는 의미를 가졌다. 세찬에는 떡국, 새주, 과일이 포함되며 이중 집안의 형편과 무관하게 만나볼 수 있는 대표적인 절식은 떡국이었다.
설에는 대표적인 음식인 떡국을 먹어야 나이 한 살을 더 먹는다 하였고 떡국을 먹지 않으면 나이를 먹을 수 없다는 속설 또한 있다. 이때 떡국에 쓰이는 긴 가래떡은 장수와 집안의 번창을 의미했고 이를 엽전의 모양과 같이 둥글게 썰어 넣은 것은 한 해 동안 좋은 운세와 재물복이 이어진다 하여 그리하였다. 설날 아침에 떡국을 먹는 일은 지난 해에 좋지 않은 일을 잊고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를 갖기도 했다. 세 번째, 복조리를 걸어둔다. 복조리는 설날 이른 아침에 벽에 걸어놓음으로써 한 해의 복을 빌었던 조리이다. 조리는 쌀을 이는 도구로서 대나무를 가늘게 쪼갠 죽사로 엮어 만든 것인데 정초에 새로 장만하는 조리를 특별히 복조리라 하였다. 복조리는 있던 것을 쓰지 않고 새로 산 것을 걸었다. 조리를 사서 실 등을 담아 문 위나 벽 등에 걸어두는데 조리는 쌀을 이는 도구이기 때문에 한 해의 복이 쌀알처럼 일어나라는 의미로 여겨졌다. 또한 대나무를 엮은 틈새가 눈이 많은 것으로 여겨져 광명을 통해 삿된 것을 물리치고 복을 불러들인다 하였다. 네 번째, 복주머니를 준비한다. 복주머니란 복을 불러들이기 위해 차고 다니는 여러 가지 길상무늬가 수놓인 주머니를 말한다. 갖가지 색깔의 비단이나 무명천으로 둥그스름한 모양의 두루주머니 또는 양모서리가 각이 진 귀주머니를 만들어 수, 복, 부, 귀희 등의 글자나 십장생, 불로초, 박쥐, 국화 무늬 등을 수놓은 주머니를 남녀노소 구분 없이 즐겨 찾는데 이렇게 하면 사악한 것을 물리칠 수 있고 복이 온다고 믿었다. 예부터 우리 선조들은 전통 한복에는 물건을 넣을 수 있는 호주머니가 없기 때문에 따로 주머니를 만들어 차고 다녔는데 복주머니는 물건을 넣기 위한 실용적인 목적보다는 주로 정초나 특별한 날에 선물하여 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았다. 특히 정월의 첫 해일이나 첫 자일에 복주머니를 차면 1년 내내 좋지 않은 기운을 쫓고 만복이 온다고 하여 이날 새해맞이 선물로 친척이나 자손들에게 나누어주는 풍습이 성행하였다. 조그마한 물건이지만 손이 많이 가고 아기자기한 장신구이면서 부적과 같은 의미가 있어 매우 귀하게 여긴 선물이었다. 각 가정에서는 복주머니에 쌀깨조파 등 곡식을 넣어 아이들의 옷고름이나 허리춤에 달아주고 줄에 꿰어 어깨에서 반대편 허리에 오도록 메어주었다. 이러한 민간 풍습은 조선시대 궁중에서 가래나 정월의 첫 해일이나 첫 자일에 종친과 신하들에게 복주머니를 나누어 준 데서 유래한 것이다. 이때 주머니에는 볶은 황두를 홍지에 싸서 넣어 주었는데 주머니에 갖가지 색실로 만든 끈을 꿰고 술을 길게 아래로 내려뜨려 마치 큰 나비가 기뻐 춤추는 듯 하였다고 전해진다. 복주머니는 무언가를 담기 위한 물건이므로 여러 가지 길상을 상징하는 무늬를 새김으로써 그 속에 복을 담는다는 뜻이며 이때 곡식을 넣는 것은 곡식이 복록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특히 정월의 돼지의 날과 쥐의 날에 복주머니를 주고받는 것은 돼지와 쥐가 12지의 끝과 처음에 해당하므로 이날 주머니를 만들거나 차면 한 해 동안 복록을 누릴 수 있다 하였다. 다섯째, 구정이란 표현을 금하고 설날이라는 바른 표현을 쓰도록 하자. 설은 음력 1월 1일로 설다, 낯설다, 익숙하지 못하다, 삼가다 등의 의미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측된다. 삼국시대부터는 왕이 백관들의 새해 축하를 받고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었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고려와 조선시대에도 설날은 중요한 국가 의례로 계속되었다. 그러나 일제강점기에는 양력 1월 1일을 신정이라고 하고 음력 1월 1일을 구정이라고 하여 음력설을 무시하려 했다. 일제는 자신들의 시간 체계에 맞는 양력설을 새롭고 진취적이라는 의미에서 신정으로 부르고 피식민지인인 한국인들이 세는 음력설은 오래되어 폐지되어야 한다는 의미에서 구정으로 불렀다. 일제가 전통 설을 지칭한 구정이라는 명칭은 일제의 양력설 정책을 답습한 해방 후 한국 정부에 의해서도 사용되었고 그 사용이 장려되기도 했다. 그러나 우리 민족은 여전히 음력설을 존중하고 전통을 유지했다. 그러나 음력설은 해방된 뒤에도 대다수의 국민들이 새해를 맞고 차례를 모시는 날이었음에도 정부는 1985년이 되어서야 민속의 날이라는 명칭으로 음력설을 하루만 공휴일로 지정하였다. 그러다가 1989년부터 음력설을 설날로 개칭하고 3일간 공휴일로 지정하였다. 우리는 이렇게 오랫동안 양력설과 음력설이라는 신년을 두 번 맞는 문화를 만들었다. 오늘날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와 같은 인사말을 연간 두 번에 걸쳐 하게 된 것이다. 좋은 말이니 많이 할수록 좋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양력설에 이미 인사를 하고 다시 음력설에 똑같은 인사를 한다는 것이 다소 어색하다. 실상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는 신년 인사말은 전통이 아니라 새로 생긴 현대판 인사말이다. 그렇다면 일상력인 양력으로 새해를 맞았을 때에는 현대판 인사말을 나누고 우리 전통 명절인 설날에는 과세 안녕히 하셨습니까? 과세 편안히 하셨습니까와 같은 전통적인 인사말을 하는 것은 어떠할까? 이는 설이라는 전통 문화를 소박하게나마 이해하는 길이다. 설날 무렵이면 민족대이동이 화두가 되고 있다. 명절 연휴에 고향을 찾는 인파가 물결을 이루기 때문이다. 근래에는 어른들이 자녀를 찾는 역류 현상도 형성되고 있지만 아직은 고향을 찾는 인구가 많다. 그래서 오늘날 설은 전통 문화를 보존한다는 측면과 만남을 갖는 절대적인 시간이 된다는 측면에서 소중한 것임을 명심하자.